변함이 없는
이렇게도 이렇게 시장 골목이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시장 골목이네.
창신동 시장 골목. 창신동 시장이야, 여기가?
그래.
좋네. 좋네. 이런 골목 운치가 있다.
지금 여기 이런 건물들이 다 이렇게 오래된 거야. 한 40 넘은 거 같아.
그러겠지. 그러겠지. 야, 실비집 전. 실비집 여기 있네. 어? 홍어 간재미. 야, 이제 배부르니까 좀 한계가 있구만. 귀한 족발. 홍어 쭈꾸미. 창신곱창. 와. 반찬 가게. 곱창. 매운탕. 매운 족발이구나. 매운탕이 아니라. 여기 유명한 데인가 보다. 매운 족발. 매운 족발 유명한 데인가 본데?
금방
야,
너무 좋다.
매운 족발. 그렇게 유명하다는 형 매운 족발. 형이 좋아하는, 줄 서서 먹는다는 매운 족발. 야, 줄 서서 달래.
진짜 사려고 그러네.
야, 그러네. 재밌는 곳인데.
원래는 떡집은 많았는데. 여기서 위로 올라와도 되고 좌측으로 와도 돼. 아직도 이렇게.
응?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좌측으로 와도 되고 우측으로 와도 돼. 위로 올라와도 돼.
어, 그래?
이쪽은 시장 골목이고 이쪽도 시장 골목인데 이렇게 가도 큰 길이 저도 큰 길.
어, 좋다.
야, 아직도 이렇게 그대로네, 그대로. 야.
그대로네. 한 시간 와야 되는데.
이쪽은 내가 다 인도한다.
그래? 어휴, 좋다.
이쪽이 내가 초등학교 가던 길. 이쪽으로 와야 돼.
아, 글로 가야 돼? 어휴, 절로 갈 뻔했네. 어휴, 어떡한데?
어우, 석길이가 간만에 고향 오니까 신났어.
고향이
신났어. 여기서 30년간 살았다고?
아니야.
40년간?
공중전까지 하면은 35년.
35년간. 와, 나발이. 35년간 살았어, 석기.
32초부터 해야지.
야, 굉장하다. 창신초등학교? 아, 네가 창신초등학교였어?
여기 쪽에.
야, 완전히 나발이네. 야, 좋네. 동네가 운치가 있다. 운치가 있어, 동네가.
너무 오래됐어.
어? 오래됐지?
지.
아, 이게 똥찌개?
똥찌개 푸면서. 예전에 이렇게 똥찌개 부어서 했었어. 아, 이거 봐봐라.
야,
아, 이거
엄청나다. 이런 데도 사람이 사는구나, 그래도.
좀 만만치 않아.
이런 데도 사람이 살아.
여기 엄청 좋은 데야. <laughs>
이건 좋네. 아파트니까.
여기 엄청 좋은 곳이야.
야, 창신동.
도로가 앞이랑 좀 다 바뀌었네, 여기는.
창신동.
어?
창신동이 이렇다.
그 낙산 삼각지 보이지, 저기?
아, 저기구나. 창신동 골목길 투어. 창신 그린마트. 그린 아파트와 그린마트. 또 오래된 것 같다, 이것도. 석길이가 35년간 산 창신동 그린 아파트.
야, 거기는 여기는 이런 데 없었어.
이런 데 없었어.
이런 아파트 어딨어.
야,
그대로 그대로야.
이화동 벽화마을.
응?
창신동 넘어서 동담에서 올라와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화동 벽화마을. 야, 이제 뭐 여기 잘 나가니까 저기 카페도 생기고 뭐, 어? 개뿔, 개뿔이구나. 개뿔도 있고 전망대 있고 개뿔 카페, 구스 아일랜드. 요즘 전망 좋으면 다 이렇게 바뀌더라.
이런 집들.
오래됐지, 오래됐다. 비스트로.
저게 예전 그대로예요. 예전에는 저 밑에가 다 저거였어. 요런 것도 예전엔 그대로야.
응.
바닥만 바뀌었을 뿐이지, 이 집들이 그대로 그대로.
그러니까 전망 좋은 또 카페로 바뀌었어. 희한한 거리네. 희한한 거리야. 이화동 마을박물관 이런 것도 있네. 카페.
이화동. 잠깐만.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가 그, 통로.
어디로 가야 되냐?
밑으로.
일로?
밑으로. 진정한 그, 올드함을 느낄 수 있는 것.
올드함을 느낄 수 있는 곳?
여기. 야, 이거 엄청난 거.
엄청난 곳?
여기 집들 봐봐. 이 집을 봐, 집을.
그러니까, 어우.
이, 야.
올드한 계단. 이거 옛날 기생충을 배경해도 되겠다. 어? 기생충 영화에도.
야, 우측 봐봐, 우측. 우측에서 저런 집들.
그러니까, 기생충 영화에도 여기서 찍어도 되겠어. 계속 내려가는 거야.
그래, 엄청 멋지하게.
어? 기생충에 계속 내려가잖아. 계단 타고. 그 느낌.
그래, 그런 골목길 봐.
그러니까 이런 거, 양쪽에. 계속 내려가. 불편한 현재 사회의 진실. 계단을 계속 내려가요. 아. 석축 옹벽도 옛날 느낌 그대로. 아, 지붕이 이렇게 된 것도 오래됐고. 엄청 오래됐다. 이화동 마을 박물관 안내지도. 야, 이렇게 있네. 뭐 부산의 감천문화마을 느낌은 살짝 날려다 말았어요. 감천마을 <laughs> 느낌은 살짝 날려다 말았어.
여기서, 이 우측으로 가면은
통영의 동피랑도 살짝 날려다 말았어.
저기야.
천사날개 그거네? <laughs>
우측으로 가자, 우측으로.
주얼리? 천사날개? 와.
길은 예전 그대로야. 이 주얼리라고 써있는 거.
아, 저렇게 교복 입고 돌아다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통영, 얼핏 통영, 그 다음에 얼핏 감천문화마을.
통영이야, 통영?
약간 그런 느낌 살짝 들려다 말았어요. <laughs> 처음 와봤는데, 진짜 여기. 형도 처음이잖아.
처음 와봤다고?
나 처음인데?
나는 여기 맨날 다녔어.
나 처음이야. 최근 나 여기 이쪽으로 다닐 이유가 없지. 처음인데?
나는 여기서 매일, 매일 다니.
근데 예전하고 볼 때 너도 많이 다녔을 거 아니야.
아니야. 이런 집들은 그대로야.
그래?
요런 집들. 요런 거 좀 바뀌었는데, 이런 거 그대로야.
그러니까 근데 이런 게 있고 카페 있고 막 생겼잖아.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저기, 동숭동 그쪽,
어. 동숭동? 야, 희한하네.
여기 그대로야. 예전 내가 살던 데 거기야.
어, 그래? 여기 낙산 마트 있었어?
아, 요거 낙산마트?
어, 생겼지?
이거 오렌지죠.
어,
그리고 완전 깔끔하.
어우, 어디로 가야 돼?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
어, 희한하네. 희한하네, 희한해.
이런 집들 예전 그대로야. 이거 좀 바뀌었을 뿐이지.
그래?
여기, 요 밑에는 그대로야.
카페 이런 거 생겼잖아.
이런 거 다 생겼지.
어,
요런 것들은 다 예전 그대로고, 요것도 예전 그대로야.
어, 어,
좀 페인트 칠하고 그 정도 뿐이야.
어, 좋다, 여기.
요거 봐봐라, 요거.
차.
어마무시한 동네.
아, 어떡하네. 이화벽화마을.
여기가 이제 예전 내가 살던 데 바로 앞이야.
어, 어, 음,
아, 이런 데 봐봐.
뭐 있다, 이거.
이게 다 예전 집들이야. 여기 마찬가지.
여기 교복대여하고, 그런 데가 여기 있네.
여기가 아파트 단지였어, 여기가. 우리가 그때 왔다 갔다 하는.
음,
저쪽에서 내려온, 요거 봐봐.
음, 음,
요, 지금 바위들이 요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 아파트가 있었던 단지야.
음, 음. 벽화, 교복대여. 희한하다. 희한하다, 희한해. 희한하네.
요거는 그대로 있네.
희한해.
여기 아파트였던 데.
어, 이쪽이,
왜 기억하냐? 여기 있었거든. 요 바위.
바위 때문에 기억한다, 이거네.
바위에서 항상 이렇게 내려왔어.
바위 타고 내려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
바위 타고 내려왔어.
그랬나? 위험해 보이는데?
아니야. 안 미끄러워.
아니요, 안 미끄럽나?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럽었나? 나는 여기 와서 바위 타고 내려온 기억이 없어. 바위 타고는 아니야.
항상 이렇게 바위 타고 내려왔어.
어, 색다르네.
여기였을 거야, 여기가.
여기 옛날에 아파트 있었던 자리.
왜냐면은, 바위 타고, 여기 계단이 있었어, 계단.
그래, 계단 타고 있겠지.
이쪽에 계단이 있었어.
그래, 계단은 또 이해가 가. 어, 희한한 동네네. 바로 내려가면 혜화역이네.
그렇지.
좋다. 어, 좋아.
이러면
이리로 내려가면 되네. 이리로 내려가면 돼요. 이리로 가야지, 여기. 이리로 가야지, 이리로.
추억이 어린.
추억이 어린 곳이네. 석길이에 35년간.
이거 예전 그대로야.
35년간 추억이 어린 곳이네. 야. 좋네, 좋아.
나의 추억이 어린 곳.
좋아. 자,
아무나 느껴볼 수 없어.
아무나 알 수 없지. 창신동부터 또 여기 낙산, 낙산이죠, 낙산. 이화 벽화마을까지 석길이에 35년간 어렸던 추억이 있는 거리 투어 영상은 여기까지 끝. 자, 낙산공원 내려와서 얼떨결에 또 대학로까지 왔고요. 여기는 어디냐? 동숭숯불갈비. 제일 핫하다는 동숭숯불갈비. 이쪽 요 거리가 일본 가정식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동숭숯불갈비 들어가 볼게요. 따다단딴. 네, 딴딴딴. 넓어요, 넓어. 넓어요, 넓어. 넓어요. 넓어요. 네. 넓어요, 넓어. 넓어요. 숯불갈비네, 대부분.